이크 에크 이크 에크.
오늘은 외국어 직원이 알려주는 더 바른 일본어 STEP1입니다. 이 교재를 준비한 이유는 본 교재에 mp3 파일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맨 첫 번째 과인 처음 뵙겠습니다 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초보자분들은 이 글을 읽고 바로 읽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mp3로 한번 듣고 한번 말해보는 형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래에 각 문장의 뜻이 써있으니까 아주 간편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.
はじめまして、中村です。はじめまして、ハンミンジュンです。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はじめまして는 처음 뵙겠습니다인데요. はじめまして中村です。はじめまして한민준です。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라고 얘기를 했죠. 이거는 잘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인데요. 이제 상대방이 잘 부탁한다 했으니까 저도 잘 부탁드려요 라고 해야 되니까 저야말로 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라고 답변을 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앞으로 교재 한마디 한마디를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에크 아니라고.